자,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아까 수업 시간에 말씀드린 과제 다음 주까지 꼭 해오세요. 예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응, 시연아. 나 지금 끝났어. 아, 그래, 빨리 와.
그놈의 코로나 코로나 지긋지긋해.
맞아. 심지어 마스크도 마음대로 못 사고.
난 그것보다도 내 새내기 생활 날려먹은 게 더 억울하다.
나도. 그래도 난 다음 주에 학교 가서 수업 들어.
어떡해? 너네도 비대면 아니야?
그렇긴 한데 교수님께서 학교 오고 싶은 애들 몇 명만 오라고 하셔서.
부럽다.
동기들 처음 보는데 뭐 입고 갈까? 이거 아니면 이거?
야, 너무 꾸민 티 내지 마. 촌티 나.
아, 왜? 혹시 알아? 운명의 상대를 만날지?
뭐래. 헛소리 하지 말고 우리 저번에 놀러 갈 때 입었던 거 그거 입어. 난 그래서 그게 제일 나아.
야, 무시하냐? 내가 꼭 모쏠 탈출한다. 두고 봐. 저 혹시 사회과학경영관 404호 어떻게 가는지 아세요?
나 그거 쩔러 가면 되는데 혹시 니컴 학생이세요?
아, 네. 혹시 그쪽도.
아, 예. 저 이따 가는데 같이 가실래요?
아, 정말요? 그럼 보시던 거 마저 보시고 전 저쪽에서 기다릴게요.
아, 안 가셔도 되는데. <laughs> 예.
야, 나 운명의 상대 만남.
너네 마스크 쓰고 있지 않아?
그렇긴 한데 그래도 분위기가 존잘이야.
마스크도 안 벗었는데 설레발 너는.
아, 그럼 가실까요?
네. 짠!
이번 학기 끝날 때까지 동기 한 명도 못 볼 줄 알았는데.
그러게, 이렇게라도 만나서 다행이다.
나 2학기 때도 비대면이면 군대 가려고.
동기들 얼굴도 안 보고 군대 가려고?
어쩔 수 없지 않을까? 비대면 너무 돈 아까워서. 다 쉬었으면 가자.
아, 나 마스크 끊어져서.
어떡하지? 마스크 여분 있는 사람 없어?
나 없는 것 같은데?
어, 약국 가서 사오면 되지 않을까?
아, 나 이미 이번 주에 약국 가서 사서 못 사는데.
어떡하지? 나 이번에 지하철 꼭 타야 되거든.
너 일단 그럼 가봐. 그냥 기다리고.
미안, 나 먼저 갈게.
응.
자, 여기.
너 때문에 사온 거야? 괜찮은데.
어, 그냥 써. 지하철 타고 가지. 다음에 봐.
저기, 고마워서 보답을 좀 하고 싶은데 번호 좀 줄래? 여보세요?
어, 잘 들어갔어?
응, 너는?
어, 나 들어왔지.
아까는 정말 고마웠어.
그래, 아까도 인사했잖아. 어, 그래, 잘 자.
응, 너도. 이거다. 아, 아니야. 혹시 나랑 공모전 나갈래?
그래.
혹시 하고 싶은 주제 있어?
잘 모르겠는데. 아니면 언제 한번 만나서 회의할까?
좋아. 언제 볼까?
9월 첫째 주 어때?
그럼 그때 보자. 아싸. 야, 2.5단계 때문에 공모전 아예 취소됐대.
야, 너 그럼 걔랑은 잘 돼가는 거 아니었음?
아, 일단 연락해볼게.
어, 여보세요?
어, 가민아. 혹시 공모전 공지 봤어?
어, 취소된 거? 뭐, 어쩔 수 없지 않을까?
어, 그치.
어, 그래. 어, 기회 되면 또 봐.
어, 알겠어.
응.
뭐래?
다음에 기회 되면 보자는데 내 착각이었나 봐.
어, 여보세요?
어, 그게 있잖아.
어, 무슨 일인데?
아, 별건 아니고 너 공모전 무산된 거 아쉽지 않아?
근데 그거 준비도 잘 안 됐는데 그냥 빨리 무산된 게 낫지 않을까?
뭐? 다행이라고? 야, 넌 나 안 보고 싶냐? 여보세요? 뭐야.